여기 뗄게요. 하얘졌다고? 아니 이거는 여러분 이게 이 석고 이게 남아있는 거고 보이시죠?
와, 근데 너무 뽀얀데?
<laughs> 이거는 석고 남아 이게 세수를 하면 돼요 이제. 박가린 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연애니까 하는 거야.
맞아. 아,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귀엽다. <laughs> 귀엽지. 귀엽지. 자, 오늘 100세트 팔면 여러분.
그래.
아, 맞다. 100세트, 100세트 팔아야 된다, 나는.
100세트 팔면 10,000개 쏘기로 했는데 우리 방송 회장님이.
야, 물 이것만 쓴다고?
아니 여기 또 있어. 여기 물이 있어. 일단 이게 클렌저거든.
이거 언니가 막 카톡 해킹된다 그래가지고 삭제했는데.
자, 여러분 일단 두 분이서 이 클렌징으로 얼굴을 닦도록
물 이건 너무 작다, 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묻어 나오신 거 보이시죠? 이 화장을 이만큼이나 합니다.
야, 야! 이 새끼가, 이씨.
<laughs> 묻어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이렇게 화장.
야, 임마! 자스가, 야, 얼굴에 항토 바른 줄 알겠다, 임마.
요즘 파운데이션.
씨, 가까이 하지 마라.
여러분 근데 진짜로 사서 이거 남는 거 없어요. 그냥 제가 좋아서 파는 거예요. 100세트 팔면 얼마 남는지도 알려줄 수 있어. 저기 여기 링크를.
머리야?
에이, 손 다 젖었다. 이건 대화가 아닌데?
어? 이렇게 하면 돼. 물티슈로 좀 이렇게 닦고.
세수하고 올게.
그래, 세수하고 와.
하얀데?
비비를 바르고 하니까 근데 더 하얘져.
진짜? 이 오빠 여기서 더 하얘진다고? 저 가을이에요.
이 색깔을 왜 이렇게 했을까 근데? 그지? 색깔 좀 예쁜 색으로 했어.
응.
이거요.
야, 항토 이런 거 아니야?
저 팩 어디서 사냐면 이거 링크 주세요.
준다.
여기 위에 있어요. 여기.
잘 붙이라.
여기 링크 있어요, 여러분.
잠깐만, 나 눈 정면 봐도 되는 거지? 정면 계속 봐도 돼?
이거 굳을 때까지 하면 되는데 거의 한 40분? 30분? 언니 언제 얼마나 해야 돼요?
40분.
나 팩하니까 예뻐. <laughs> 이러고 방송할까, 여러분 이제? 미드 직관이래. <laughs>
보세요, 여러분. 자, 밑에.
응.
꼭 3세트. 아, 진짜요?
할머니가 효과를 많이 봤어요?
이거로? 근데 이거는 무조건 다시 사게 돼. 진짜로 여러분.
근데 오빠 잘못 붙인 것 같은데 눈이 왜 저 뭐?
잘못 뜯었다. 응? 진짜로 다시 사게 돼. 저도 여러분 이걸,
야무지게 잘 붙여줘 오래. 어.
저도 이거를 쟁여놓고 쓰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남순이도 이거 가지고 있는 남순이는 이런 거, 귀찮아서 안 하는 거야.
귀찮아서 안 할걸?
근데 또 할 건 다 했잖아. 눈매 교정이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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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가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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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눈을 앞에 보니까 좀
그럼.
가을이 어디냐고? 아니 준하이 오빠 나 여기 있잖아.
얼굴이 작아지는 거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진짜로. 봐봐. 얼굴 크기를 내가 재볼까? 확실히 작아져, 이거 하면. 리프팅이 돼가지고. 진짜로.
뭐야 이 팩은 약속명가 효과까지 있다는 거야? 와우 대박!
진짜로 제가 이거 <laughs> 제가 잘 부어서 아는데.
<laughs>
아 웃기지 말라고.
두목 오빠.
두목.
여드름에 효과 있니?
네, 여드름 효과 있어요.
예, 이거 여드름 효과 있어요.
아니 효과 있는 거를 뭔지 말해봐봐.
그냥.
솔직히 내가 말할게 언니, 내가 사용자니까 가장 좋은 거는 화이트닝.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얼굴이 밝아지고 화이트닝 된다는 거.
응.
그리고 좁쌀 여드름 있는 사람 좁쌀 여드름 없어져요.
응.
저 좁쌀 여드름 여기 조금 났었거든요.
응.
그게 없어지는 거.
응.
세 번째, 그리고 피지 제거.
응.
그리고 네 번째, 화장이 잘 먹고. 다섯 번째, 얼굴이 작아져요.
한마디로 여러분, 코에 코팩 있잖아. 그걸 얼굴에 한다고 생각하면 돼. 코에 코팩 하면 시원하지.
그리고
떼면 시원하잖아. 이거 얼굴에다가 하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이 석고팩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렇게 바르는 거는 나왔지만 붙이는 건 좀 처음 보거든요. 되게 간편해가지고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7가지 기능을 한 번에 넣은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완판이 중국에서도 3만 장에 1시간 만에 팔리는 거는 그 사람들이 써봤기 때문에 잘 팔리는 거야.
이게 지금 면세점에도 여러분들 입금이 됐고, 신라
효과를 아는 거야.
그쵸?
거기 입점이 됐고, 이제 왓슨 맞나? 올리브영? 이런 데 입점이 돼요. 근데 이 가격으로 못 사요, 여러분.
아니 그건 네가 이 회사한 거 아니지 한국에. 입점하고 이런 거 아니지.
근데 이게 여러분 이게 진짜 좋아요.
너무 열심인데?
좋아서 겨우 샀어요.
왜냐면 얘가 판매해서 남아봐야 별품 받는 게 더 빠르거든 솔직히.
저는 판매 맞아요, 여러분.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할게.
100개 팔면 100만 원도 안 남아요.
언니한테 이 마스크팩에 내가 옛날에 언니랑
팩 홍보 방송 그만하라고? 우리가 지금 그 타임이에요. 홍보 방송할 타임.
음.
언니랑 같이 사우나를 갔거든? 근데 나는 내가 써서 안 좋은 건 팔기 싫어서 여태까지 받았던 마스크팩 광고는 받지 않았다 그랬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누워서 해봤어. 근데 갑자기 너무 하얘지는 거야. 그래서 언니 이거 뭐예요? 이러다가 이제 나 그럼 이거.
대세님 여기 여러분들 굽고 있죠, 여기?
근데 오빠는 이렇게 안 굳어?
근데 내가 딱 말해줄게. 너네들은 홍보 방송을 못해.
왜?
이 홍보 방송은 너무 빨아주는 말만 처음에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해주면 안 되고
그 오빠가 좀 해봐.
그래서 우리가 잘 됐나 보다, 맞지?
처음에는 효과 부분이나 이런 거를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탁 말하고 효과를 딱 보여줘야 돼.
아,
어, 너,
어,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잘 팔려.
어, 음, 어.
왜냐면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나는 얘 해준 거야, 맞지?
응,
팔려는 목적이 아니라 그냥 근데 블레어님 잘 해줬더라. 그래서 했는데 갑자기 효과 너무 좋으니까 갑자기 오, 오 이러더니 갑자기 한 팩에 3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원래 한 팩에 3만 원, 3만 원이야.
어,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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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 원이잖아. 근데 지금 58,500원 맞지? 응. 원래 5만, 6, 5만 9천.
약간 5장에 3만 원 얼마인데 이거는 15장에 58,500원 파는 거지 가린님.
아니 피부가 자기가 좋고 피지가 없고 노폐물이 없고 화장을 안 하잖아. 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사지 마. 자기 피부 좋은데 왜 사? 매일매일 화장을 하고 각질이 막 많고 저같이 매일매일 캠 보고 이런 사람 해야지. 맞잖아.
음.
왜냐면 화장을 아무리 깨끗이 지워도 안에는 화장의 잔여물이 남아있거든요, 여러분. 뭐라 쳐야 되냐고? 그냥 인스타그램에 하면 돼요.
얘 인스타 들어가도 돼요.
네.
인스타에 박가린 쳐도 나와.
그래, 이거 상단에 주소요, 이거. 조금만, 조금만.
세게 퍽 대는 거야 이제.
아, 살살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떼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떼진데 여러분 봐봐. 여기에 보이시는 게 이게 다 모공이 빠진 거예요.
오.
여기 보이시죠? 구멍 똥똥똥 뚫려갖고 여기 모공이 다.
얼마야?
그 다음에 여기 뗄게요. 하얘졌다고? 아니 이거는 여러분 이게 이 석고 이게 남아있는 거고 보이시죠?
와 근데 너무 뽀얀데?
<laughs> 이거는 석고 남아 이게 세수를 하면 돼요 이제. 자, 세수 한번 해봐. 세수하면 진짜 하얘져.
나 이거 보여주고 물 떠줄게. 이거
딱 보세요 여러분. 그냥 씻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생걸로 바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아니 딱
닦고 안 닦고.
<gasps> 뭐야, 왜 이렇게 뽀송뽀송해?
봐봐봐. 봐봐. 보여요 여러분? 물 떨어진 거 보이죠? 자 여러분 보이죠? 보이죠? 아까 여기 앞에. 보여요 여러분? 보이죠 여기? 아까랑 다른 이 화이트닝 효과. 와 역시. 자 이제 씻고 내가 좀 볼게. 잠깐만.
뽀얗죠?
진짜로 보여줘. 왜 진짜로?
오. 신기하긴 하다.
예서야 여기서 한 번 더 씻어.
어. 아, 다크서클 원래 저 심해요.
예서야 한 번 더 씻어.
어.
자 이제 가을님. 여자분들 잘 보세요 여러분. 방금 세수가 바로 보여드린 거야. 가을님도 뗄게요. 이게 떼는 것도 여러분 하나도 안 아파요. 맞죠? 그리고 봐봐. 여기 봐봐.
엄청 하얘.
아까보다 여기 봐봐. 여기 라인 보세요. 여기 라인 보세요. 여러분. 여기. 아까 여기 좀 부어 있었잖아. 여기 라인이 올라온 거 보여 여러분? 즉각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사람은 처지거든 피부가.
가을아 수분크림 어디 있는데?
잠깐만. 내가 갖다 줄게. 내가 보여줄게.
니 안 와.
자기야 일로 와봐. 앉아.
아 내가 여기서 바를게. 안 와.
뭐야,
자, 자, 자.
니도 엄청 하얘지네.
어.
이거는 자, 이렇게 미스트 뿌리고, 자, 톡톡톡 해봐봐, 자기야.
물 안 닦았는데?
아, 물 닦아. 닦아. 아, 물 안 닦고 미스트 뿌렸어? 미스트 뿌려봐, 다시.
한 번 더 해줘.
응.
언니 이거 선크림이에요.
아, 이 야, 이 새끼야.
아, 이거 미스트야.
미스트 아니에요. 선크림이에요.
앰플 미스트인데?
아, 그래요?
이거 맞잖아.
아, 미스트 맞네.
그래. 나 뭐 바본 줄 알아. 이거는 맞지? 이거 바른 거 맞지? 수분크림. 바본 줄 알아.
아니, 내가 잘못 봤어.
언니가 지금 화장품 판매하는 줄 알았는데. 자, 이렇게.
미스트.
아, 바르고 이렇게 바르면 돼. 자, 톡톡톡 해봐. 응. 자, 잠깐만. 내가 더 해줄게.
언니, 나 지워지지 않았어?
응, 잠깐만. 자, 여러분 봐봐, 여러분.
나 수염 있어? 아니, 여기
아니.
아, 나 말한 거야, 나.
팩이야, 팩, 여러분.
응, 팩이야, 팩. 이거. 자, 나 봐봐봐. 좀 깨끗이, 깨끗이 지워야지, 자기야. 자, 코, 콧구멍. 다시 세수. 자, 이걸로 해.
응.
자.
와, 그거 신기하네.
너도 얼굴 비춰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자, 자기야, 얼굴 비춰줘봐. 보여요, 여러분? 와, 진짜 얘는 진짜 여러분 아무것도 안 바른 거예요. 보여? 진짜 하얘졌잖아요. 봐봐. 봐봐봐. 이거 봐봐. <gasps> 대박.
어.
와. 아니, 즉각적으로 당연히 여러분 다시 화장을 하고 그러면 노폐물이 쌓이니까 다시 그거 되죠. 근데 이렇게 하얘진다고? 어?
늙었다고? 작같다고?
<laughs> 아니, 쌩얼을 탓하지 말고 얘들아.
아니, 작같다니.
봐봐 여러분.
엄청 뽀얘졌는데?
진짜로.
와.
아니라고 진짜.
아, 근데 하나도 안 되게 맞지?
어. 오빠가 피부 더 좋아요. 이거
아, 원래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대세는 피부가 진짜 좋아.
아니야, 아니야. 손가락 빨랐다, 나는.
아, 근데 진짜 대세는 확실히 이거 하고 나면 얘는, 얘는 진짜로 많이 뭐, 이거 봐봐.
좀 다르다, 많이.
뭐 맨들맨들해. 여기가 좀 맞지? 좀 올라간 느낌 안 들어? 아까 전에 여기, 아까 여기 좀 우글우글 했거든?
어, 턱선 생겨.
살짝? 근데 여기가 딱 맞죠? 여러분, 봐봐봐. 이게 당연히 나중에 또 처져. 또 몇 시간 뒤면 처지고.
어. 근데 이게 왜?
까만 사람 해보면 진짜 딱 좋은데.
응. 내가 봤을 때 보송이 오빠 효과 진짜 좋을 것 같아.
그치.
아, 왜? 아니야?
근데 가을님은 원래 그렇게 많이 하얀 편은 아니에요.
어.
정말 미친 듯이 하얀 편 아니고 하얀 편이긴 한데 맞지?
응.
이걸 하고 나면 여러분 화이트닝 효과가 쩐다니까. 모공, 와, 이봐. 잘생긴 좋겠죠.
어, 좀 약간 자신감 생기는데?
<laughs> 아니, 너 비비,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아까 비비 바른 거보다 피부 더 좋지 않나요? 나는 솔직히 다크서클 빼고.
어, 이게 더 나아, 이지. 어, 다크서클은 내가 심해서 마른 게 있어서.
아니 솔직히 아니라고 여러분.
근데 오빠 쌩얼도 낫죠?
아까는 쌩얼이 지웠을 때 봤을 때랑 지금이랑 톤이 다르잖아.
음.
그지 않아? 아까는
너무 이 오빠 화장을 두껍게 하고 다녀가지고.
근데 다시 쳐져야 사람은 그잖아.
이거는 이 중요할 때 광고 찍고 할 때 이거 전날 무조건 해야겠네. 아니면 가기 전에 딱 하던가.
왜냐면 다음날 화장이 엄청 잘 받아. 이거 봐, 이거 봐. 맨들맨들해진 거 봐, 여기 봐. 진짜. 봐봐봐.
네이버로도 팔아, 언니?
네이버 페이.
일주일 동안은 잘 지내겠네 내가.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여기. 이마, 맞지?
구매했대요.
오, 오.
맞지? 맨들맨들하지?
나도 볼래.
맨들맨들하다니까, 여기.
음.
이런데?
정리를 해줄게.
<laughs>
화장품 이런 거 내가 또 광고 많이 해봤기 때문에 PPL 해봤는데 팩하고 나면은 그거를 또 막아주는 에센스라든지 수분 크림 이런 게 있단 말이지. 근데 원래는 이거 묶어서 전에는 막 미스트랑 크림이랑 같이 판매를 했는데 얘가 그거를 뺀 거는 더
근데 진짜 잘 떠, 얼굴. 눈화장 좀 더해, 자기야. <laughs> 눈화장 하고.
어, 하고.
좋은 제품을
화장하고.
내가 앉을게.
쓰라고 하고 마스크팩만 파는 거야.
내가 앉았어.
눈화장하고 올게.